Yeah, 2, 3, 4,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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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Maybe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 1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얼마 전에 또 어그로 끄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참피디님에 대해서 제가 열렬한 팬입니다. 그 참피디님 영상을 보고 있는데 우족을 이용해서 만드는 요리를 하려고 시도를 하셨는데 편육 같은 거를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실패한 요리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 합니다. 일단 참피디님이 우족찜, 우족탕, 매운 불족 요렇게 세 가지를 만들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아시죠? 제가 곰탕집 하는 거. 곰탕집을 하기 때문에 우족이 항상 저희 가게엔 많아요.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 합니다. 자, 일단 우족은 금천미트에서 유구 우족을 샀습니다. 유구 우족 10.4kg짜리 유구 암소입니다. 유구 암소. 요거 한 가지 팁 하나 드릴게요. 실질적으로 정육하는 사람들은 뼈 국물을 내라, 뼈를 골라라. 그러면은 뼈에서는 유구를 더 높게 칩니다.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한우는 좀 오래 키웁니다. 가축은 3년만 키운다고 봤을 때 어른이 된 나이죠. 유구는 기본적으로 20개월 미만으로 돼서 도축을 합니다. 한우는 31개월 정도 내외로 합니다. 그랬을 때 유구가 더 어리고 뼈 쪽에서는 신선하다는 거죠. 이걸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죽이죠. 앞다리, 뒷다리 이렇게 한 마리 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요렇게 썰어 왔습니다. 요거는 잘게 요렇게 썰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핏물을 한번 빼러 가볼게요. 자, 요렇게 물을 받아가지고 한번 끓여서 버릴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족 같은 경우는 핏물이 많이 없어요. 핏물을 뭐 물에 몇 시간 담가 놓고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후루룩 끓이고 버린 다음에 4시간가량 또 푹 고을 겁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넣을 겁니다. 푹 고을 때도. 불순물 보이시나요? 이렇게 불순물이 많이 뜹니다. 자, 요거는 이제 깨끗이 씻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4시간을 끓일 겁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4시간을 푹 고았습니다. 4시간. 너무 많이 고우면은 이 콜라겐들이 흐물흐물 다 녹아버립니다. 그러니까 4시간 정도가 딱 좋습니다. 눌러보세요. 한번 하나 건져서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알맞은 상태를 알게 될 겁니다.
일단 우족탕, 우족찜 준비했고요. 클라이막스 불족을 만들어 볼 겁니다. 뭐 요것들이야 뭐 그냥 고아가지고 꺼내 놓으면은 찜이 되는 거고, 그 우족탕은 말 그대로 이렇게 삶은 거를 국물에 해서 밥 말아 먹으면 우족탕이 되겠죠. 자, 이제 클라이막스인 매운 불족, 미쳤다 불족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제가 설명란에 띄워 놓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100g 정도 준비했습니다. 100g. 그리고 매워야 되니까 저는 캡사이신 맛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베트남 고춧가루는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 50g, 60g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간장 50g, 간장 50g 넣을 거예요. 그냥 다 넣으시면 됩니다. 다 믹싱합니다. 다진 마늘 요거 60g 준비했습니다. 다진 마늘 60g, 50에서 60 정도. 그렇게 칼 계량은 안 하셔도 돼요. 한 50에서 60g 정도. 맛술 미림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요거 30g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액젓인데 참치 액젓입니다. 참치 액젓 요거 30g 준비했고요. 물엿 50g에서 100g 사이 정도 넣으시면 돼요. 그릇에 묻어날 것도 생각해서 묻어서 안 떨어지는 애들이 꽤 돼요. 물엿은 걸쭉하니까. 이렇게 하시고 맛소금 넣으셔도 되고 왕소금 넣으셔도 되고 어차피 다 녹을 거니까 요거 한 5에서 10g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해서 이렇게 그냥 섞어주시면 돼요. 뭐 별거 없습니다. 입에만 맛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MSG에 길들여지신 분들은 다시다 조금 넣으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 개인적으로 먹는다 그러면 넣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안 넣을게요. 이렇게 하시고 좀 자작해야 되거든요. 우족 끓인 물, 이 물을 좀 준비하셔가지고 넣어주세요. 적당량을 넣어주시고, 어차피 우족을 넣고 다시 졸일 거거든요. 졸일 거기 때문에 걸쭉하게 안 하시고 좀 맑게 하셔도 됩니다. 감칠맛 나게 하실 거면은 설탕 조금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우족 투하! 우족 넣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면은 뒤집어서 주세요. 그냥 골고루 잘 묻게. 집에서 가장 큰 후라이팬으로 쓰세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양파나 파 정도 넣어주시면은 자, 구색이 또 잘 맞죠. 요 정도 되면은 98% 완성이 된 거니까 맛을 한번 보시고, 여기서 이제 가미하실 게 여러분들은 이제 후추 꼭 들어가야 됩니다. 후추 넣어주시고요. 좀 짜거나 좀 감칠맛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설탕 좀 뿌릴게요. 설탕은 기호에 따라 저는 조금 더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을 한 겁니다. 그러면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양념을 쏟아 부어 주세요. 우리의 양념은 소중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깨소금 정도 또 뿌려주시면 비주얼적으로 좋죠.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근데 요거를 준비하는 동안 우족탕이 식었어요. 요거를 데피면서 수육부터 우족찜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 간장 소스는 제가 저번에 아롱사태 수육 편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렸어요. 그거 한 번씩들 보시고 요거를 찍어서 먹으면 됩니다. 아, 식으면은 쫀득쫀득해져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흔하게 따뜻하게 데펴져서 나오는 그 쫀득쫀득함이 아니라 꼬들꼬들해져야 된다 그러나? 식기 전에 드셔야 된다는 거. 얘도 좀 식어서 좀 데필게요. 따뜻할 때 먹어야 되니까 얘를 먹어보겠습니다. 매운 불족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콜라겐 덩어리죠. 껍데기와 스지의 그 오묘한 식감. 아, 막 그런 맛입니다. 식감은 일단 그래요. 맛은 매콤하니 좋습니다. 요거 매운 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트남 고춧가루나 캡사이신 좀 더 가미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보시면 우족은 잘게 썰면은 이런 쪼가리들이 많아요. 요런 게 진땡입니다. 자, 요렇게 요게 따뜻해지면은 요 우족 요거 내용물은 엄청 식감이 틀려져요. 완전 그냥 몰캉몰캉. 입안 전체가 찐덕찐덕합니다. 끓고 있습니다. 연기가 올라올 정도 딱 했을 때 이런 비주얼. 아우 좋아. 기가 막히죠? 밥 한 숟가락에 건더기 한 숟가락. 아, 이런 비주얼 죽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간을 조금 할게요. 소금 한 숟가락, 후추 톡톡톡. 소금 한 숟가락, 후추 톡톡톡. 아우, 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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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우! 구수합니다. 아유, 맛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를 몇 가지 가르쳐 둘게요. 첫 번째, 우족을 삶을 때는 한번 끓여서 버리고 아무것도 넣지 말고 4시간을 끓이세요. 두 번째, 국물을 활용해야 되니까 뼈가 빠진 애들은 그냥 뼈 있는 대로 그냥 계속 고우세요. 그리고 가정집에서는 얇은 스댕통을 쓰기 때문에 다 우족 같은 이 껍데기가 붙어요. 수시로 한 번씩 붙어 있는 걸 떼어줘야 됩니다. 한우 우족이 아닌 육우 우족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아, 맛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발, 플리즈!